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움틀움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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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움틀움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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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결교회.
예! 하나님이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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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말씀 배움 섬김 나로 세우시면 good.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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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으로 보내줘요.
One, two, three, four. 살아있는 성결교회, 신나는 성결교회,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Yes, I can.
움틀움틀 움틀움틀 움틀움틀
성결교회
움틀움틀 움틀움틀 꿈틀꿈틀
성결교회. 예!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 죄악역을 죄악역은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 I can fly, I can fly. 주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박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날에 참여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어린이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구원열차, 구원열차 타지요. 차표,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오직 주님 영원토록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시다. 할렐루야. 이 시간 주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함께 해달라고, 주님께 드린 예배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준비하신 예물과 주님에 대한 사랑 이 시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나는 주님께 모든 것을 받고만 살았죠. 그러나 이제는 나 주님께 드리며 살래요. 찬양을 드리며 기도를 드리며 기쁨으로 노래해. 이전에 나는 주님께 모든 것을 받고만 살았죠. 그러나 이제는 나 주님께 드리며 살래요. 드리며 살래요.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귀한 예물 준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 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어떻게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저번 주에는 바벨탑 사건에 대해서 배웠어요. 내 안에 바벨탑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자고 했어요. 자, 오늘 말씀을 듣고 그냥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말씀을 지키기 위해 기도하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됩시다. 자, 설교를 시작하기 앞서 우리 친구들에게 간단한 퀴즈를 내보려고 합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자, 이 한자는 어떤 한자일까요? 삼, 이, 일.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복, 복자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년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배나 인사할 때 거기서 나오는 복이 바로 이 복복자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너무나 생뚱맞고 벌써 육 개월이나 지났지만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오면서 우리가 원했던 그리고 내가 바랬던 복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봐요. 아마 나쁜 게 생각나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다 좋은 거, 아마 다 행복한 것들만 생각났을 거예요. 이것처럼 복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받고 싶어하는 복 너무나 많겠지만 성경에서는 그 중에 최고, 바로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복이 어떤 것인지 우리 말씀 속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중 인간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이었어요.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령했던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요. 사람들에게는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죄와 함께 할 수 없는 하나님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죄를 짓게 돼요. 세상은 죄로 가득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했던 노아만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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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사람들은 죄를 짓게 돼요. 저번 주에 배웠던 자신을 높아지려고 바벨탑을 높게 높게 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를 나뉘게 하셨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어요. 오늘은 하란이라는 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하란에는 아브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가 아브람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불렀을까요? 이렇게 부르지 않았을까요? 아브라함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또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처럼 아브라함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많은 일들을 보여주셨지만 그 중에 최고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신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감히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돈, 우리가 원하는 멋지고 찬란한 성공, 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더욱 귀한 것을 우리에게 복으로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구원이에요. 구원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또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내가 영 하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구원입니다. 오늘의 제목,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 아브라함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사람들, 여전히 죄로 가득한 사람들, 여전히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만 부르시지 않으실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을 부르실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자신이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죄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구원을 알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을 복이라고 말씀하실 것이에요. 그러나 먼저는 내가 그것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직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땠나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일주일을 보냈나요? 아니면 예수님조차도 생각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었나요? 일주일, 아니 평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자격 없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해요. 그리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으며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다시 일주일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잘못된 행동들 때문에 아, 나는 구원받지 못했어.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라는 그런 갈등이 아니라 여전히 여러분들이 날마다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 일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또다시 일주일을 살아갈 때 하나님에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들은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때마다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강신호 목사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광고 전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시 만나서 예배 드릴 때 달란트 잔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배 드린 걸 확인하고 달란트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첫 번째로 매주 주일 아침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꼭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그 사이에 댓글을 달면 그 시간 내에 댓글 단 친구들에게 모두 달란트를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예배 시간 잘 지켜서 예배 드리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 암송을 하면 달란트를 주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한 영상이 부끄러워서 광고에 나가는 게 원치 않으면 우리 친구들 얼굴 내보내지 않고 그냥 달란트만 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말씀 암송 매주 있는 거 꼭 해서 각 부서 전도사님들한테 보내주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이번 주 암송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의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의 온 지면을 흩으셨더니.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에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구약성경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암송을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유년부의 이준서 친구, 그 다음에 초등부 김예솔 친구, 그 다음에 유년부의 정지우 친구는 이번 주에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말씀 암송 영상을 보내주면 선물이 아닌 달란트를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사님이 깜빡하고 암송할 구절을 안 알려줬네요. 우리 친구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암송해서 꼭 보내주길 바랄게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열심히 살아갈 줄로 믿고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